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엔씨소프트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빅컷의 소스를 받을까 그것이 궁금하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, 일단은 이제 십팔만 오천 원 선이랑 이제 이십일만 칠천 원 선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좀 보여졌으면, 어, 그러한 상황이 좀 보여졌으면 하는 생각이 좀 강합니다. 저는 굉장히 좀 강하고, 그리고 지금 뭐 엔씨소프트 자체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고, 그냥 뭐 십팔만 오천 원 이제 이십일만 칠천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만 계속 이제 보여주면은 살짝 좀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나 뭐 이런 데도 구월에 금리 인하가 사실상 이제 기정사실화 되면서 좀 이제 상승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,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, 뭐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결국은 뭐 일단 이제 대외 변수 이런 것도 차츰 좋아지고, 이스라엘 전쟁도 휴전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좀 진척이 나니까 이제 그런 대로 좀 이제 괜찮게 흐름이 보이고 뭐 이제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, 예, 이제 그렇게 좀 보일 수 있겠고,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고, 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고요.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잘 이겨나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네.